색상 추가만 팔백만 원, 벤츠 S 육십삼 AMG 포매틱 플러스. 안녕하세요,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. 오늘은 벤츠 S 육십삼 AMG 포매틱 플러스 까브리올레입니다. 오픈카의 끝판왕이라고 해도 아무도 이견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벤츠 오픈카의 끝판왕 아닙니까? 너무 예쁘죠? 그런데 이 차량은요, 색상부터 먼저 말씀을 드려야 돼요. 무광 화이트고요. wrapping이 아니고 순정 색깔이고요. 시트도요, 와인 레드예요. 색상 추가에만 팔백만 원이 들었습니다. 정말 색상 조합 최강이고요. 시트 상태 너무 좋습니다. 최초 등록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, 이천십팔 년형 차량, 주행거리 이만 사천오백오십삼 킬로미터, 신차 출고 가격 이억 오천백팔십만 원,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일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. 한 명의 차주만 허락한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. 펜더 교환 이력 있네요. 정식 수입 차량인데다가 색상 조합 너무 좋고요. 이따가 실내 보러 가실 건데요. ambient light와 그 와인 레드 시트 너무 예쁠 거예요. 자, 그 외에도 반자율주행, 전동 트렁크, 마사지 시트, around view, 에어 서스펜션 등 스포츠카 베이스가 아닌 럭셔리 세단 베이스이기 때문에 편안함과 고급스러움, 게다가 에이엠지의 고성능까지 함께 잡은 차량입니다. 배기음 진짜 좋아요. 벤츠는 왜 에이엠지여야 하는가를 제대로 보여주는 차량이거든요. 배기음 듣고 가시죠. 자, 여러분 무광 화이트 색상 보시면서 깜짝 놀랐을 거예요. wrapping차 같은 경우에는 요 안쪽 요런 색깔이 원래 색깔이 보이잖아요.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. 무광 wrapping 굉장히 유행이긴 한데 사백만 원 붙어잖아요. 근데 이 차 차량 차주는 아예 색상 추가를 해서 팔백만 원 추가해서 무광 화이트로 해놨단 말이에요. 아마 다들 마음에 드실 거예요. 무광 화이트로 타다가 지겨워지면 wrapping, 데칼 뭐든지 넣을 수 있잖아요. 어, 정말 저는 이 색상 조합 너무 마음에 들고요. 실내 와인 레드라고 표현한 게요, 이게 그냥 레드 아니고 야한 레드 아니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레드예요. 그리고 우드도요, 이걸 뭐라고 해야 될까 되게 고민했거든요. 왜 부잣집 거실에 가면 있는 가구 색깔, 체리 가구인데 빨간 체리 아니고 보라 체리 뭔지 아시죠, 여러분? 그 체리 우드 색깔로 이렇게 우드 장식 들어가 있고요. 어, 우리가 되게 고급스러운 벤츠 마이바흐 라인에서 만났던 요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그 위를 따라서 ambient light, red stitch 정말 고급스럽습니다. 자, S클래스에서도 정평이 났던 바로 그것, 디스플레이 대형으로 두 판 연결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요. 에이엠지 특유의 D컷 핸들이라던가 요 스텝 부분의 에이엠지라던가 이런 부분들도 나 고성능 차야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.
자, 시트는 예쁘기만 한 거 아니고요. 열선 통풍 메모리 다 되는 데다가 우리가 이제 조금 있으면 가을 오고 겨울 오잖아요. 어, 오픈카요. 가을 겨울에 못하지 않아요? 라고 하시는데 그런 질문을 하시는 대부분의 분들이 오픈카 경험을 안 해보신 분. 특히 벤츠 오픈카 같은 경우에는 여기 넥 스카프가 있어요. 여기서 히터 바람이 나옵니다. 그래서 어떤 느낌이냐면 어, 히터 쫙 나오잖아요. 정수리만 빼고 따뜻해요. 그래서 노천탕 들어가 있는 느낌 나서 저는 오히려 제가 이제 벤츠 에스엘케이 탔었잖아요. 겨울에 오픈을 더 많이 했어요. 눈만 비만 안 오면 여기 딱 정수리만 시원한 느낌 너무 좋더라고요. 노천탕 딱 그 느낌이에요. 그래서 요 넥 스카프 있다는 것도 참고하시고요. 자, 이 열 공간 있습니다. 로드스터, 그러니까 이 인 오픈카는요. 가방을 놓을 데가 없어요. 옆에 사람 타면. 어, 이 인승 아니고 일 인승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 열 공간 있는 오픈카 정말 편안한 데다가 장거리, 뭐 이거 타고 부산 가실 거 아니잖아요. 장거리 아니면 성인 남성 충분히 탑승 가능합니다. 어, 물론 키가 백구십이다 이러면 힘들어요. 자, 이 열 공간도 보여드렸습니다. 이제요, 트렁크하고요, 차량의 뒷모습 보고 오겠습니다. 어우, 차키도 예쁘고 키링도 예쁘네요. 자, 이 차량 다시 한번 조건 정리해 드릴 거예요. 아마 오픈카를 생각하는 분이라면, 오픈카를 좋아하는 분이라면 이 차 한 번씩은 꿈꾸셨을 텐데요. 사실은 저도요. 어, 너무 예뻐요. 내리기 싫을 정도입니다. 정리 얼른 하고 내려야 되는데 어, 정리 천천히 해야지. <laughs> 자, 벤츠 에스 육십삼 에이엠지 포매틱 플러스 까브리올레입니다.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구일에 최초 등록했어요. 주행거리 이만 사천오백오십삼 킬로미터, 신차 출고 가격 이억 오천백팔십만 원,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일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. 한 명의 차주만 허락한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. 단순 휀다 교환 이력 하나 잡혀 있습니다. 자, 이 차량 소개해드리다 보니까 깜빡한 게 있네요. 제원 소개 안 해드렸죠. 엔진룸도 진짜 멋있고요. 롱 노즈 쫙 엔진룸 그 커다란 크기도 진짜 멋있거든요. 자, 이 차량 V 팔 터보 가솔린 엔진 채용하고 있고요. 삼천구백팔십이 씨씨 육백십이 마력의 구십일 점 팔 토크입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에스 육십삼 에이엠지 포매틱 플러스 보여드렸습니다. 스타카에 좋은 차량 많이 모이는 거 아시죠? 벤츠 S클래스 맛집답게 S클래스 까브리올레 끝판왕도 보여드렸습니다. 자, 스타카 연락주세요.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삼 층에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가격 일억 구천오백만 원 할부됩니다. 리스됩니다. 타시는 차와 대차 가능하고요. 유예 할부 삼십 퍼센트까지 할부기간 연장 팔십사 개월까지 가능하니까 다양한 금융상품들 설계도 스타카와 상의하세요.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. 안녕.